자, 계속 이어서 이제 삼 블럭에 대해서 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음, 삼 블럭은 위치가 여기에 있죠. 삼 삼 블럭, 어, 삼 블럭, 삼. 자, 삼 블럭은요, 설계가 팔십사 에이, 백이 에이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중대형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죠. 중, 어, 임대아파트 없고 소형 없고 중대형으로 구성되어 있다. 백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십 평형 아파트로 보시면 되니까요. 자, 들어가 볼게요. 바람축부터 먼저 확인할게요. 바람이 이렇게 흘러가고요. 설계 도면을 봤을 때 동과 동 간격도 넓어 보이죠? 예, 이 정도면은 좁은 거 아니고. 음. 지금 팔십사 에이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팔십사 에이 판상형이고 남서향이고 층수는 십, 십칠 층, 십칠 층, 십팔 층 그러네요. 그러면 십칠 층에서 최고 층수가 십팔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 정도 볼게요. 내부 평면도 반복적입니다. 이게 기본형이고요. 이전 영상 보시면 좋은데 혹시 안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몰라서 현관 들어가서요. 침실, 이건 거실, 화장실, 주방, 발코니, 거실, 안방, 드레스룸, 안방, 욕실, 작은 방. 그러면 쓰리베이, 어, 쓰리베이죠? 음, 쓰리베이고 향은 남서향, 판상형, 뭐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안방하고 거실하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확장은 거실에서 이루어지고 거실 부분, 또 여기 중간방에서 이루어지네요. 그렇죠? 자, 다음은 백이 에이형을 갈게요. 이거 사십 평형 아파트입니다. 바람축, 바람축은 당연히 제가 계속 반복적이네요. 백이 에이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네요. 이게 동수가 여기가 이제 삼백이 동, 삼백일, 삼백이, 여기가 삼백삼, 여기가 삼백사 동. 이쪽으로, 이쪽으로 표시할게요. 삼백사 동, 오 동, 육 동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A타입, 여기도 A타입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지, 지금 이쪽 방향이 이건 서향이에요. 완전한 서향. 서, 서향이라는 좀 선호도가 좀 떨어지잖아요. 음, 이건 단점. 층수 이십칠, 이십, 삼십, 삼십. 그러니까 층수는 이십칠에서 최고 층수가 삼십 층까지 가, 가고요. 그러면 이 서, 이 서향에 대한 단점은 필이 평면도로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또 여기를 보면, 음, 지금 여기가 증산로 대로변이잖아요. 그, 여기가 녹지, 녹지축이죠. 길게 이 삼 블록을 따라서 여기가 녹, 녹지축이에요. 그래도 이 B타입이 막아주니까 소음 부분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이 대로변에서 느껴지는 그런 부분은 없을 거고요. 어, 내부 평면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기본형이고요. 현관으로 들어가 보면 침실 두 개를 만나고 거실 화장실이죠. 여기가 주방, 여기가 이제 발코니 공간이고요. 거실, 안방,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이고요. 여기가 침, 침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방이 네 개죠. 확장은 거실에서 확장이 이루어지고요. 다음에 여기서 확-, 확장이 이루어졌네요. 그렇죠? 음, 방은 네 개고 다 무난한데, 그리고 포베이죠. 이게 향까지 좋은 포베이라면 괜찮은데, 자, 지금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이리 바라보는 거실을 바라볼까요? 이렇게 바라보는 쪽이 서향이에요. 그러면 네 시, 다섯 시, 여름에는 여섯 시까지도 햇빛이 들어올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가 지금 확, 확장이잖아요. 이 공간이. 여기를 여기서 이제 두꺼운 커튼으로 막던지, 따가운 햇살이 들어올 때를 대비해서, 아니면 확장을 안 하는, 안 하던지, 이것은 한번 고민해야 될 부분 같아요. 포베이라는 또 장점도 있는가 하면 이런 부분이 있네요. 서양이라는 단점 때문에 나오는 건데, 예, 장점과 단점이 섞일 수밖에 없어요. 모든 걸 다 만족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음. 자, 다음에는 백이 비 타입 갈게요. 백이 비, 삼백이, 삼백삼 동, 삼백사 동, 동이 네 개, 동이 하나, 둘, 셋, 세 개 동이죠? 그러면 이제 정남향이죠? 정남향. 층수는 이십칠, 삼십, 삼십. 이십칠에서 최고 삼십 층이다. 그리고 이거 타워형이죠? 일전에 수색 구 구역을 제가 볼 때 거기는 수색 구 구역은 사십이 평형이었었는데 투베이였었어요. 이 부분, 이 부분은 이제 차이점을 한번 보도록 하고요. 음. 전체적으로 남향이다 보니까 이제 집은 밝고 좋을 건데, 이런, 이 경우에는 단점이 뭐가 보이냐면, 이, 이 중간에 녹지가 있지만 이 대로변이 차량이 많아요. 향후에 더 많아질 거예요. 그래서 소음 부분, 그 부분이 살짝 불만일 수 있, 있겠어요. 자, 평면도 한번 볼게요. 이게 기본형입니다. 거실이 현관, 어, 현관을 통해서 들어가 볼게요. 침실 두 개 있고 화장실 있죠? 거실, 여기 서재, 안방, 드레스룸, 욕실, 주방, 발코니. 이건 안방, 안방 발코니니까요. 그럼 확장이 거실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하나 있고요. 여기서 확장이 되네요. 중간방에서. 그래서 두 군데 확장. 그러면 이것은 쓰리베이라고 봐야죠? 예, 쓰리베이예요. 쓰리베이이고 방이 하나, 둘, 셋. 이것은 서재로, 이 공간은 서재로 사용해도 좋고 방으로 치기에는 조금 작죠. 예.
뭐 드레스룸으로 사용해 둘까요? 음. 이건 사, 상황에 따라서 활용하기 나름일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백이 B타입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이었죠? 그리고 층수는 이십칠에서 삼십 층이니까 이제 로, 조합원들은 로, 로얄층을 가져. 그리고 정남향이다. 그리고 쓰리베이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네요. 예, 여기까지 해서 증산 오 구역의 각 블록별, 세대별 그 내부 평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